네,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다시 그냥 실행했을 때는 각각 똑같은 값이 출력되죠. 아직 바뀐 거 없으니까. 그래서 A가 오, B가 십인 상태로 그대로 출력했고요. 여기서 어떤 결과를 도출해야 A는 십, B는 오가 나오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A는 오, B는 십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이 int a, 자, 얘는 무슨 뜻일까요? int a. 그렇죠? 정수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변수 a를 만들겠다, 어, 이런 뜻이고 만들기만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여기서는 이제 진짜로 정수 타입의 값 넣은 거죠. 어, 여기서 얘가 대입연산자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고 해서 얘가 변수가 아닌 건 아니에요. 얘는 예외입니다. 왜냐면 변수 선언이니까 대입연산자가 있을 필요가 없죠. 딱 선언 그 자체. 여기서는 b는 변수죠. 어, 대입연산자 왼쪽에 있지만 얘도 똑같이 분리해서 쓸 수 있습니다. 어, 음. 이렇게 똑같이 쓸 수 있어요. 다만 이제 만들자마자 바로 값을 넣은 거니까. 그래서 정수만 들어갈 수 있는 변수 b에다가 십을 넣겠다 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차이점이 있고요. 그래서 그 값을 그대로 출력하고 있는데 이 수정 가능한 영역에서 뭘 해야 값이 바뀔까요? 변수에는 값이 하나만 들어갈 수 있죠. 여기에도 써놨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용해야죠. 이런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A에 들어있는 값을 십으로 바꿔주고 B에 들어있는 값을 오로 바꿔주면 되겠죠. 음. 음. 자, 근데 이건 안 됩니다. int a는 십, int b는 오. 이건 안 돼요.
실행해보면 에러 두 개 발생하죠. 왜 안 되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십사 번 줄과 십오 번 줄에 각각 에러가 발생했는데 이 부분이죠. 읽어보면은 variable A, variable B, 그러니까 변수 A랑 B가 이미 정의돼 있다 라는 뜻입니다. 이 부분에서 먼저 만들어져 있는데 또 새로 만들 수 없죠. 이미 선언한 거는 그대로 가져다 써야 되지 여기 얘네처럼 또 선언해, 선언해버리면 안 됩니다. 어, 원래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는 그냥 그대로 가져다 쓰기만 하면 돼요. 음. 그래서 변수를 선언할 때만 이 자료형을 써주는 게 맞습니다. 음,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이 과정을 쭉 읽어드리면서 발생한 그 내용을 좀 그림으로 나타내 보자면 A라는 변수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오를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B라는 변수를 만들자마자 십이라는 값을 집어넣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러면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부터는 이제 원래 있던 변수 A에 들어있는 값을 오에서 십으로 덮어쓰기 한 거고 B에 있던 변수 B에 있던 값인 십을 오로 덮어쓰기 한 거예요. 어, 그냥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변수에는 값이 하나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새로운 값을 넣어줬다 해서 뭐 여기서 A는 오, 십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게 아니죠. 마지막에 넣은 거 얘가 최종 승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결국에 마지막에 남은 거는 최근에 넣어준 십이니까. 그래서 변수에다가 값을 넣을 땐 나중에 넣은 값이 살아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 두 번째 문제. 문제 자체는 동일한데 조건이 하나 붙었죠.
음, 숫자와 사칙 연산 사용하는 거 금지입니다. 어, 잠깐 여기랑 어, 다를 게 없으니까 네, 조건만 갖다 붙였고, 그러면 숫자랑 사칙 연산을 사용하지 말라고 했는데 첫 번째 문제는 숫자를 사용했죠. 여기처럼 풀면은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건을 위배했으니까 다른 방식으로 써야 돼요. 그러면 숫자 안 쓰고 뭐 A는 B, 왜냐면 B에는 십이 들어있으니까 A의 값이 십으로 되게 하려면 A에다가 B를, B의 값을 넣어주면 되겠네 하고서 쓴 거예요. 그러면 또 B는 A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죠. 왜냐면 A에는 오가 들어있었고 B에다가 오를 가지고 있는 A 값을 대입하면은 B가 오가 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안 되죠. 같은 값이 나오죠. 그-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러면 순서를 바꿔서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때도 안 되죠. A는 제대로 들어갔지만 B가 제대로 안 들어와 있어서 순서를 바꿨더니 이번엔 A가 문제예요. B랑 A가 여기서는 값이죠. 대입연산자 왼쪽에 있는 게 아니니까 얘네들은 값입니다. 그러면 B의 값을 A에다 넣었을 때 A가 처음에 오가 들어있었지만 B의 값을 넣어주면 십으로 덮어쓰고, 그 다음에 변수 B에다가 A의 값을 넣어준다고 하면은 B에는 십이 들어있는데 여기서 이 A의 값은 몇이죠? 네, 십이죠? 이 전줄에서 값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값이 똑같습니다. 어, 이 순서를 바꾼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그러면 A가 십이 돼야 하니까 A 더하기 A를 했어요. 그리고 B는 오가 돼야 하니까 어, 뭐 B-A 하면 될까요?
안 되죠. 일단 값도 안 맞을 뿐더러 덧셈 사칙연산 쓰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림을 그려보면서 변수 A, 변수 B, 그리고 이 안에는 각각 오랑 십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만 가지고 계속 값을 바꿨을 때는 둘 중에 어느 한 값은 유지되지 않았죠? 원하는 대로. 그러면 이 값, 둘 중에 어느 값을 어딘가에 따로 저장해둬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얘네, 얘네는 값이니까 따로 저장해둘 공간인 변수가 따로 있어야겠죠. 그 변수를 c라고 하겠습니다. C. 그러면 A의 값을 C에다가 백업 해놓고 그런 다음에 B의 값을 A에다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B에다가는 A 값을 넣어야 하는데 A의 값을 오에다가, 아, C에다가 백업 해놨으니까 C에 있는 값을 B에다가 넣어주면 어때요? 바뀌었죠? 그러면 이 과정을 코드로 어떻게 옮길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우선 새로운 변수 하나 생겼어요. 그러면 선언을 먼저 해야겠죠. 어, int c라고 한 다음에 A에 있는 값을 C에다가 저장해줘야죠. 그러면 C는 A라고 쓰면 되고, 그러면 C에다가 A의 값을 백업한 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B에 있는 값을 A에다가 넣어주면 이거죠. 여기서는 근데 이제 b에다가 a의 값을 넣으면 이 상태 그대로 되는 거니까 c에 있는 값을 b에다가 넣어줘야죠. 이렇게. 그러면 숫자를 사용하지도 않고 사칙 연산도 사용하지 않은 채로 값이 바뀐 거죠. 음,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해도 돼요. 어, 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어렵지 않죠? 어, 변수를 생성하는 데 있어서 개수 제한은 없어요. 변수의 생성은 뭐 제한된 게 없습니다. 많이 만들어도 돼요. 음, 그리고 그거를 뭐 많이 만들었다 해서 꼭 쓸 필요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방금 이렇게 한 거는 뭐라고 하냐면 값 뒤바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value swap이라고 해요. value swap. 그래서, 음, 그래서 변수 사용, 변수 사용의 정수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